그녀들의 수다방 시간입니다. 막 바로바로 들어가.
네.
<laughs> 빨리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네, 오늘 게스트 나오셨는데요. 누구실까요? 얼굴 보시면 웬만하게 달라스에 사시는 분들은 정말 다 아는, 네, 달라스 방송인.
아, 그렇게 유명 인사세요? 오, 제가 몰라 뵀네요.
현재 좀 왜냐면 미국 오시기 바로 전까지 하셨어요.
어. <gasps> 오.
왜냐면 한 3, 4년 전에 오셨으니까 백하영 사모님은 딱 그 전에 <laughs> 굉장히 웬만한 분은 다 알 정도로 달라스의 최초 방송인, <laughs> 최고의 입담꾼이자
네. 네. <gasps> 잠깐. <gasps> 오. <gasps> 와. 어.
플로리스트의 보컬, 이렇게 재즈 보컬리스트 굉장하세요.
와. 네.
그런 분을 지금 어디 숨어 계신데 <laughs> 저희가 <laughs> 오랜만에 네, 꺼내왔습니다.
<laughs> 수소문해서.
<laughs> 네, 네, 주정윤
와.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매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예, 너무 반갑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
네.
아, 저희가 너무 감사하죠.
아니, 오시다가 넘어지셨다고.
나와주셔서. <laughs>
예, 제가 오다
살짝 좀 보여주세요.
좀. <laughs> 네.
넘어져서 옷이 좀 찢었는데,
아니, 아티스트다운 옷이에요.
예, 오늘 뭐 노래도 몇 곡, 예, 좀 해달라고 하셔서 조금 이렇게 아티스트적으로 너무 이렇게 사모님 같이 하고 나오면 필이 안 날까봐 제 옷 중에 가장 좀, 나 놀아.
네, 라이브도 하시고. <laughs> 네.
<laughs>
<laughs> 나 노래 좀 하는 여자야.
<laughs>
나 노래 좀 해. 나 오늘 필 충만이야.
네.
이런 옷으로
아.
아, 너무 멋있어요.
좀, 예, 골라 입고 왔어요.
제가 어디 샀냐고 물어봤잖아요.
네.
여기 뒤에도 디테일이 아주 좋아요, 옷이.
음. 네.
이렇게 수치 막 이렇게 소리.
아니, 너무 웃긴 게 자기소개를 부탁하려고 했는데 이 정도까지면 자기소개가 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네.
지금 플로리스트시잖아요. 어디서, 아니, 뭐 하고 계셨어요?
예.
우리 달라스 교민들께 근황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사실 제가 짧게 제 근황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달라스에 왔잖아요.
네. 네.
와서 이제 이 DKnet 라디오 방송 처음에 DJ 한 3년 정도 하고
네.
음.
하다가 꽃에 관심이 생겨서 꽃을 좀 배우고 싶다 그런 마음에 여기저기서 좀 꽃집에서 일을 하다가
오.
아, 그러셨구나.
네.
아, 내 거를 한번 좀 차려보고 싶다.
네.
그래서 이제 한 4년 전, 한 4년 조금 안 됐는데 그때부터 플라워바운드에서 네, 꽃집 하고 있어요.
오래되셨네요. 네.
와우.
꽃동산에서 꽃집 사장님하고 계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사람들이 다 어디 갔냐, 왜 이렇게
네.
네.
안 나타나냐 하는데 거기서 그냥 열심히 뭐 가시 다듬고 꽃 만들고 배달하고
그러니까, 네. <laughs> 네.
와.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어떻게 보면은 방송을 하셨을 때는 매일 말을 하셨잖아요.
네네.
그런데 꽃집에선 사실 그럴 것 같아요.
묵언수행.
특히 이제 영어를 해야 되니까 제가 플라워바운드에서 제일 과묵하지 않을까.
아, 외국 손님들이 많으니까. <laughs> Yes or no로만.
Yes or no. 예. <laughs> 그 정도 아주 간단하게.
How much에서 가격도 말씀하셔야죠.
네, 제가 뭐 숫자 정도는 굉장히 잘 캐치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어려움이 없는데, 예.
네. 아, 굉장히 다른 삶을 살고 계시네요.
너무 여성스러워요.
그쵸.
<laughs>
진짜 로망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되게 웃긴 게 사람들이 이렇게 저를 이렇게 되게 하는 거 보면 되게 직업이나 이런 거 보면 되게 여성스럽고 되게 그런데 머리도 이렇게 매일 똑단발.
많은 여자들의. 네. 네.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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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또 제 목소리나 저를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들은 거짓이라는 것을.
<laughs> 근데 약간 보이시하다는 그런
<laughs>
그냥
이미지도
네네네네.
여러 내 이미지가 카멜레온 같은
있으신데.
네네. 좀 여러 개가 있는 것 같아요.
분이신 것 같아요.
또
네.
그러시구나.
샤이하기도 하면서 또 대범하기도 하고.
네.
네네.
저희 이제 그녀들의 사모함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있죠.
네. 팬이세요?
감사합니다. 뭘 팬이야.
팬이 되려고요.
<laughs> 오늘 이후로.
오늘 이후에.
솔직하시다.
네, 팬이 되려고. 사실 이렇게 뜨문뜨문 사실 이렇게 클릭해서 제가 아는 분이나 좀 관심사 있는 걸 좀 보긴 했는데 사실 계속 이렇게 꾸준히 제가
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뭐 이렇게 방청을 하거나 듣지는
저도 방송하고
쉽지 않죠.
못했어요.
뜨문뜨문 봐요.
안 보세요? 안 보세요?
<laughs> 모니터도 안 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저도 오늘부터 팬이 돼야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네.
네.
그녀들의 사모함은 이제 그녀들의 수다방으로 이렇게 특별한 분을 이렇게 초대해서 이제 수다를 떠는
네.
네.
방인데, 특별히 저희가 또 4가지 질문으로 이렇게 게스트와 함께 진솔한 또 신앙 고백을 하는 코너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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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희가 수다도 재밌지만 의미 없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우리 삶에 꼭 필요한 하나님이 내 삶에서 어떤 일을 행하시고 계시는지 하나님을 자랑하는 수다를 떠는 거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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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오늘도 꽃집 사장님이 어떻게 또 하나님을 만나셨는지 첫 질문을
그래서 어떻게 저희가 오늘 사장님이라고 부를까요? 자매님이라고 부를까요?
언니라고 부를까요?
그냥
응.
아,
언니라고.
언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언니는 <laughs> 어떻게 하나님을 좀 만나셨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laughs>
사실 너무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었기 때문에 항상 왜 모태신앙들이 약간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내가 언제 하나님을 만났는지 모르게 그냥
모태라는.
맞아요.
내 삶 속에 그냥 스며드는
스며든.
네.
뭐 그런 거죠. 뭐 크리스마스 때는 새벽송을 돌고 그리고 또 방학 되면 엄마랑 막 오살리기도 올라가서 막 금식하고 막
그냥 기도원 가고. 네.
네.
죽 먹고 막 그런 거에 굉장히 좀 희열을 느끼고 막
<laughs> 와.
살 빠지고.
살 빠지고 <laughs> 다이어트 겸 뭐 옛날에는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렇게 삶의 여정 가운데 어느 날 이제 제가 이제 미국으로 오면서 미국을 되게 오고 싶어 했었거든요.
<laughs>
그랬는데 사실 미국에 오고 싶다고 와지는 건 아니잖아요. 뭔가 이렇게 다 진행되는 것들이 잘 순조롭게 돼야 되는데 어느 날 이렇게 미국에 이미 와서 제 삶을 이렇게 돌아봤을 때 내 노력으로 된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
맞아요. 네네.
<clears throat>
어떤 가능성, 아, 그 가능성 되게 높은데라고 해도 안 되는 일이 있는가 하면 너 안 돼. 이거는 내가 많이 경험해 봤는데 쉽지 않아.
네.
하지만 또 되는 일들. 그런 제 삶 가운데 어떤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분명히 내 삶 안에 계시고
음.
네.
세밀하게 개입하신 하나님을
네네, 그런 것들을 사실 너무 많이 느꼈어요.
어.
아.
이분 가깝게는 꽃집까지 제 인생의 꽃이라는 것, 꽃을 선물 줄 때 제일 제가 짜증을 냈었던 생각, 돈으로 달라고 좋아 이런 거 없어?
네네. 음. 음. <laughs> 돈으로 줘 이런 스타일? <laughs> 어.
막 이랬던 제가 정말 너무도 정말 스무스하게 누가 꼭 만들어 놓은 놀이터처럼
<laughs> 어. 음. 음. 네. 어머.
어.
그렇게 되는 가정들을 보면서 내가 어떤 딱 계기는 없었지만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개입을 안 한 적이 없으셨구나라는 걸
음. 그 고백
음.
느낀 것 같아요.
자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계속 고백하는 거고 느끼시고 경험하신 거잖아요.
네네. 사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어.
사실 제가 아침에 되게 딜리버리가 많아요.
네네.
네.
어.
그래서 전 10시까지 딜리버리를 해야 되거든요.
음. 어머.
그래서 오전 시간을 못 쓰는데
음.
아이고.
어머 오늘
취소됐어요? <laughs>
배달이 없어요.
배달이 없어요.
<laughs> 와.
어머, 어머.
너무 신기했어요. 정말.
아, 이게 괜찮은 거죠?
이게 좋은 건가라는 생각을 하다가 사실 되게 어제 밤까지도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laughs> 적자. 음.
음.
아.
아침에 오더가 들어오면 어떡하지?
음.
어.
그러면은 알링턴이 멀잖아요. 플라워 마운드에서 한 40분?
멀죠, 멀죠. 네.
45분 걸리거든요. 아, 그러면 누구한테 부탁을 해야 되나 막 그런 생각들 되게 많이
네.
아이고.
했는데 다행히 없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한테는 우연일 수 있는 일들이 믿는 사람은 우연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믿음의 고백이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분명히 있고,
네. 아멘.
네.
예, 그 안에 모든 게 있는 것 같고 저는 그 안에
음.
네.
그냥 들어가서 누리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너무 감사해요.
그러니까 아까 그 놀이터라는 말이 굉장히 와 닿았어요.
음.
저희가 그렇잖아요. 살다 보면 내가 계획해서 내가 그 놀이터를 만들려고, 그리고 하나님 나 놀이터 만들 거니까 도와주세요 하면서 막 너무 힘겹게 사는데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이미 만들어 놓은 놀이터에서 난 노는 거.
가라. <laughs> 어.
그러니까 그걸 볼 수 있는 것도 믿음의 눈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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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니, 재밌는 얘기만 하고 우리가 막 웃고 떠들 것만 같았는데 이런 또 너무 좋아요.
음. 음.
하나님 얘기하는 거는 <laughs> 행복해요, 진짜로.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예전 그 답변 주신 것 중에 기도응답 500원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저 되게 궁금했어요. <laughs> 뭘까?
어릴 적 응답이겠죠?
예. 제가
그래서 내가
500원이면.
길게 안 썼어요.
추측한 바로는 500원이 필요했는데 길 가다가 하나님 500원을 주운 건가?
그거 모르지.
막 이런.
아니 근데 너무너무
<laughs> 어,
네.
신기해요, 사실. 그게 뭐였냐면 사실 제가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출신이었어요.
어.
아, 그러시구나.
근데 그때만 해도 초등학교 때 버스가 다녔거든요.
음.
네, 어디를?
그러면 이제 그 교회 버스가 교구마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교회 버스? 네네.
그래서 그거를 타고 가면 한 30분이 남는데 거기 <laughs> 지하상가에 떡볶이를 파는 거예요.
네.
너무 먹고 싶었구나.
어.
근데 떡볶이 300원, 오뎅이 200원이었거든요.
<laughs> 네. <laughs> 네.
음.
그래서 그 30분을 때우려면 항상 500원이 있어야 됐어요.
500원이 필요했어.
아.
근데 어떨 때는 500원이 있지만 토요일 저녁까지 500원이
네.
없을 때도 있어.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내일이 막막한 거예요.
초등학생인 거죠?
네네네.
네네.
그 30분을 어떻게 때우나 여의도 광장에서
<laughs>
아, 6일 동안 준비가 돼야 되는 거죠.
<laughs>
500 원이.
준비가 돼야 되는 거죠. 근데 쉽지 않았어요. 500원을 만들기란 심부름도 좀 해야 되고 가끔 떨어져 있는 것도 주워야 되고 막 그럴 때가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정말 깜깜할 때가 있었어요. 밤 10시까지.
네.
난 내일 500원이 없구나.
<laughs> 교회 가서 예배 드릴 게 지금 기대되는 게 아니라 떡볶이와 오뎅 500원이
난 지금 30 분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데.
지금 그러니까.
근데 정말 저는 그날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저희 아빠가 제가 자는데 들어왔어요.
네. 네. 네.
그러면서 뭐 잘 뭐 하루
저 눈물 나요.
<laughs> 왜 벌써? 얘기 어머 어떡하니?
그냥 그 상황이 얼마나 간절했을지.
예. 맞아요. 그래서 들어와서 뭐 "잘 지냈니?" 근데 아버지가 약간 술 약간 취해 계셨어요.
잘 지냈니?
<laughs>
그러면서 "잘 지냈니?" 뭐 어떻게 얘기하다가 갑자기 300 원을
네. <laughs>
300원을 이렇게 주면서 내일 뭐 사 먹으라고 뭐 그러는 거예요.
네. 네네. 네.
그러더니 "아니다." 그러더니 500원을 딱 책상에 놓고 아버지가 "잘 자."
네. 네.
하면서 나가시는데 저는 그때 제 인생에 가장 큰 하나님을 느꼈어요.
네. 어. 음. 정말 그럴 수 있지.
왜냐하면 그 초등학교 때 500원은요 너무 큰 돈이었거든요.
네. 그럼요. 저희 50원 받아서 슈퍼 가고 그럼요.
50원으로 쭈쭈바 사 먹을 때잖아요.
와, 70년대.
100원으로 요플레 사 먹고. <laughs> 80년대겠지.
70년대인가요?
80년대예요.
<laughs> 네.
네.
어쨌든.
그때 그 하나님, 아,
네.
음.
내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네.
이 어린아이의 기도를 들으시는구나를 그 어릴 때 너무 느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그 500원을 늘 생각하면서 그래, 그런 세밀함까지
음.
음.
들으시는 하나님이셨어.
네 네 네.
그런 것들, 그런 삶의 그런 흔적들 때문에 지금도 오늘도 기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굳이 이렇게 막 큰 뭐 하나님의 물론 그거 근데 이미 삶의 주권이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주인이 내 삶을 세밀하게 개입하신다는 고백인 거잖아요.
음. 음. 음.
네.
아, 너무 아름다워요. 우리 500원의 추억.
그러니까 그때 어렸을 때 내 하나님이 있었던 거잖아요.
<laughs> 음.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내 하나님, 엄마의 하나님 아니고
그러니까. 그렇지. 그런 경험을 하신
네.
500원 주신 내 하나님.
거네요. 음.
네. 어렸을 때부터 조금 모르겠어요. 그런 게 제 마음에
음.
음.
이렇게 늘 기도하고 뭐 이렇게 구하고 바라고
음.
음.
그 제가 어렸을 때 그 일기장을 얼마 전에 보게 됐어요. 근데 거기도 그렇게 <laughs> 네네네.
어. 아직도 보관하고 계세요? 어.
원하는 것도 많고 <laughs> 바라는 것도 많고
<laughs> 음.
어.
근데 얼마나 때로는 그게 되게 무모한 것도 있고 내
네.
네.
욕심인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순수한 마음을
음음. 맞아요.
네.
음.
하나님께서 받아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직까지 좋은 것만 주셨겠죠.
네.
당연히 하나님 아버지가 그렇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또 흔적들을 보면서
맞아요.
네.
좋으셨죠? <laughs>
<laughs> 네네네네.
제일 필요한 걸 주셨겠죠. 네. 그래서 제일
그러니까.
그리고 맞아요.
필요한 네.
그리고 그때는 너무 필요했지만 사실은 필요 없었던 것들을
네.
그러니까.
또 잘라주시고
네.
맞아요.
그때 이게 별로 귀하다고 생각하지 못했지만 지나고 나 보면 이게 정말 그때 가장 필요한 것이었구나.
네. 그러니까 아버지가 제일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그래서 채워주셨구나. 네, 맞아요.
네.
분이시잖아요.
맞아요.
네.
아버지가 나보다 더 잘 아시는데 좋은 배우자를 만나셨나요?
<laughs>
<laughs> 나보다 훅 네.
바로 이렇게 훅 들어오나요? 네, 좋은 배우자를 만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교회에서
음.
네.
만났거든요. 교회에서
오, 교회 오빠로.
미국에서 만나셨어요?
네, 미국에서 만났고 저희 남편을 통해서 어떤 권사님과 또 제 친구가 똑같은 사람 저를 이제 소개를 한 거죠.
음.
저 자매 괜찮은 것 같다. 제가 그때 찬양팀 리더였거든요.
어. 네.
네네네.
그래서 막 열심히 찬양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 남편도 너무 세서 싫었대요. <laughs>
아.
<laughs> 자매님이 앞에서 막 찬양
어.
자매님이 너무 목소리가 커.
인도하니까. 어어.
네.
그랬는데 이제 자꾸 이렇게 눈길이 가고 관심이 가고 하다가 기도해 보니까 맞는 것 같아서 결혼했는데 많이 후회하고 계세요.
음.
<laughs> 누가?
<laughs> 약간
누가?
남편이.
계세요에서 약간 서로 거리감이 좀 느껴지네요.
<laughs>
예, 좀
계세요.
아니 근데 되게 재미있고 유쾌하고 굉장히 친구 같은 분위기잖아요.
아 그런
그쵸.
음.
그러니까 확실히 아이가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아직까지 좀
음.
네.
이렇게 친구처럼 좀
네.
네.
그리고 남편분도 이제 저도 몇 번 뵌 적인데
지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유쾌하시잖아요. 막 락도 갑자기 부르시고 막.
네네.
어.
네.
노래는 내가 더 잘해.
<laughs> 아 제가 그 질문을 배우자는 어떤 배우자인지 질문드렸을 때 선교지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음. 음.
<laughs> 배우자는 네 선교지라고 생각한다.
선교지. 뭔가 벌써 와닿는데요.
멀리 갈 거 없다.
<laughs> 멀리 갈 거 없다.
예. 내 집에 선교지가 있구나.
어어.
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음.
옛날에는 진짜 막 열방을 꿈꾸고 막 내가 나가서 막 뭔가를 영향력을 끼쳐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 들어서 생각이 내가 내 가장 가까운 내 배우자 앞에서 영향력을 못 끼치는데 내가
네. 음. 음. 가까운.
음.
네네.
누구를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까?
네.
네.
그러니까 서로 배우자가 인정해주면 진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안과 밖이 같아야지 그렇잖아요.
맞아요.
밖에서는 열심히 사역하고 집에 와서 가족들이 실망스러운 모습은 사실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실
맞아요.
음.
것 같아요.
네네. 그랬는데 저도 이제 막 결혼을 하고 그랬는데 허니문이 끝나고 나서 너무
너무 다르니까.
그럼요.
다르니까 내가 결혼을 잘못했구나. <laughs> 아, 내가 좀 실수한 것 같다. 뭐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또 살면서 깨달아지는 부분이
음. 나를 다듬어 가시는.
그죠.
그쵸.
네.
저의 모난 부분, 제가 이렇게 되게 막 샤이하고 뭐 이런 부분이 있는가 하면 또 굉장히 좀
맞아요. 음.
음.
자유로운 영혼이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남편같이 딱 이렇게 잡지 않으면 저는 아마 머리 풀고 나가지 않았을까.
음. 음음. 음. <laughs> 여기저기 막 예 사실 갈피를 잡지 못하고.
예예. 근데 제가 막 너무 나가려고 하면 좀 잡아주고 또 제가
잡아주고. 네.
네.
너무 좀 의기소침해 있거나 그러면 또 하라고 하고 그런 것들을, 근데 그런 게 되게 살면서 불편했어요.
밀어주고.
누구의 이렇게 제어를 받는다는 게 너무 자유롭다가.
음. 어어. 구속당한 느낌일 수 있고.
네네네. 근데 사람이 곰에서 인간이 되려면 그런 것들이 필요하구나.
<laughs> 성경적이지 않아요. 곰에서 인간이 되다니요.
<laughs>
지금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갑자기 하나님 만난 이야기하다가
생각한 표현이 네, 지금
<laughs> 네, 알죠, 알죠.
네.
네.
그래서 예. 그러고 나서 뭐 지금도 왜 좋은 부분도 있지만 또 힘든 부분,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지만 그거를 그 하나님 안에서 또
네. 맞아요.
맞아요.
이해하고 서로 또 겪어 나가면서 더 성숙한 크리스천이 돼가는 거 아닌가
음. 맞아요.
맞아요.
생각하는 마음에
선교사님들도 그런 고백하세요. 선교지에 가서 내가 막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선교 삶의 현장에서 나를 변화시키시고 내가 하나님하고 더 깊어지는
영향을 미쳐야겠다.
맞아요.
그런 시간 때문에 선교지에 보내신 거 아닌가라는 고백들을 많이 들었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혼자 살았으면 다듬어지지 않았을 부분들이 어떤 남편의 강함이 아니라 약함을 통해서 나를 또 깎아내시고
음. 네네. 음. 네.
네.
또 서로 그렇게 좋은, 예, 사람으로서 좋은 부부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음.
네.
것 같아요.
오늘 그리고 또 이 자리를 통해서 이렇게 오해를 또 풀어야 되는데 네.
음. 맞아요. 좀 풀고 싶다고. <laughs> 지금 잠깐 떨어져 계시잖아요, 직장
네. 네.
네네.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음.
저희 남편이 이제 제가 꽃집을 시작하면서
조금 네.
네.
마이애미로 정근을 갔어요.
음. 네네.
그리고 한 2년 동안 있었는데 사실 그리고 다시 달라스로 와야 되는데 버지니아로 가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분이 선교를 <laughs> 떠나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또 이것도 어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겠다라는 사실 그 마음으로 그렇게 있는데 이제 또 달라스에 또 자리가 나면 또 apply해서 또 우리 가정이 또 같이 또 다시 이렇게 합쳐졌을 때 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지 사실 되게 기대되고요.
네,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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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네.
사실 예, 저희는 괜찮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네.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전근을 가신 건데 잠깐 가서 잠깐 떨어져 있는데 안 보이니까 사람들이
주변 분들이
안 보이니까.
"무슨 일 있어?" 이렇게
<laughs>
네네.
물어보니까. 네.
궁금해하잖아요, 사람들은.
그러면 빨리 달라스로 또 다시 저기 오시는 것도 너무 좋겠네요.
네. 오셔서 네, 빨리 배달해야죠.
네.
빨리 꽃 배달해야 되는데.
네. 아, 그러면
제가 이런 생활할 수 있게.
<laughs> 아, <laughs>
네.
<laughs>
직원이 필요하시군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저희 많은 분들이 지금 언니의 목소리를 들으면 아시겠지만 또 상당하잖아요, 지금.
음. 음. 음음. 네.
아, 심상치 않다.
네.
저 자매님의 목소리가 심상치 않다.
<laughs> 맞아요.
그리고 처음부터 재즈 보컬리스트로 저희가 소개를 했기 때문에 이쯤에서 네.
네. 어떻게 아니 사실은 보스톤 그 유명한 무슨 음대죠? 그 굉장히 유명한 갑자기 줄리어드.
예, 버클리.
아, 죄송합니다.
와우.
<laughs> 버클리에서 또 보컬을 전공하신 정말
아, 이미.
네네.
전문가세요. 그리고 이미 음반도
저희 지금 연이어서 지난 저희 성은 자매도 버클리 네, 입학을
그러네. 우리 성은 자매도 이제 버클리 들어갈 거거든요.
네.
합격해가지고.
했고 아직 시작은 안 한 상태. <gasps> 저희가 2주 연속 버클리 학생들을 이렇게 텍사스 여기 시골 여기
네. 그 유명한 버클리. <laughs>
부담스러운데요?
텍사스 시골에서 막 보스턴 사람들을 불러드리네요.
네.
네.
<laughs> 그러면 그 이제 음반도 있으시고
첫 곡. 네.
네.
그래서 이제 정말 전문가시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네네.
<laughs> 네.
제가 첫 곡은 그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라는 곡인데요.
네, 직접 지으신
예, 그거를 조금 편곡해서 조금 모던하게 만들어 봤어요.
네. 네,
같이. 예, 아마 아시는 곡이라 예, 따라 부르실 수 있으려나?
네.
<laughs>
<laughs> 뭐 귀가 즐거워도 좋습니다.
네네네.
네. 듣고 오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이나 낮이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늘 함께 하소서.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이나 낮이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늘 함께 하소서.
밤이나 낮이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늘 함께 하소서. 스탄 스타라라 스자야 스탄다요 와 스탄데이 바로바라요 라요 라요 바루바바붐바바 봄바바 스타라 스타라라라 나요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이나 낮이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늘 함께 하소서.
안녕하세요. 소코 그녀들의 사모함 최다영, 그녀들의 사모함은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는 곳입니다.
백하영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자랑하고 싶으신 분, 문 두드려주세요.
똑똑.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
그녀들의 사모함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